내가 인도 좀 해줄게.
다 나와. 아, 나 초보, 아니, 저 강릉에서 한번 너무 쫄아가지고, 너무 뻔해가지고.
그러니까 가서 설명을 다시 한번 해줄 테니까. 저 임 팀장님, 여기 봤으니까 여기라는 거.
네. 네.
자, 사무실에 가서 사무실에서 전체적으로 다 브리핑 다시 한번 해.
네네, 가요.
가요?
어, 그리고 여기에, 어, 그렇게 하는 걸로 하자.
화장실도 갔다 가야 돼. 화장실도 거기 있어. 있어요.
어. 자, 여기 계신 분들은 한번 설명드릴게요. 정진이네?
경기냐?
어. 자, 여기 설명드릴게요. 오늘은 이 안에만 점수를 인정합니다.
밖에 다 없어요.
이게 50점.
자, 여기가 16cm야. 패드는 16cm고,
나보고 어제 밤중에
어.
여기 밟으면은 무조건 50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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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밟, 이 안쪽으로 밟으면 100점.
테두리
밖에는 홀.
200점.
어, 200점.
아, 근데 궁금한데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요?
오,
그것도 인정.
아, 그래요?
50점.
어.
이렇게 돼도?
어, 뭐 이렇게 돼도 이렇게 돼도 넘어지지만 않으면은 어, 얹혀도 다 인정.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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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얹혀도?
윷놀이 할 때 다 하면은 낙이 아니잖아.
아, 그래, 다 나와, 다 쏟았어.
자, 그렇게 할 거니까, 자, 50점, 100점 밖에 요, 요 라운드, 요 라운드도 마찬가지로, 뭐, 여기를 됐든 여기를 됐든 이 안으로 약간 경기가 비슷하다 그러면은 100점.
네.
어.
어,
자, 상윤장에서 그렇게 볼 거고, 그 나머지는 다 200점.
형 얘는 점수가 많으면 불리한 거야.
저희 단체전도 있나요?
100점 찍었 어, 200점, 200점 찍으면 좀
단체전도 있어요.
어, 들어와요.
와!
들- 들어와요.
들어옵니다.
자, 착륙합니다.
들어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인천팀 같이 오는다 좀 같이 왔잖아.
지금 여기 착륙장에서는 착륙장 일단 알아요.
다 열어드릴까요?
여기 안 보이는 어딘지 보여요.
예.
어디야?
저 학교 쪽 있죠?
그래서 왼쪽에
가운데 이렇게 보이는 거.
가운데 하얗게.
까만 거고 까만 거 옆에
가운데 하얗게 보이는 이건 어디 갔어?
저 학교 보면 거기 이제
너 보여?
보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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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우리가 저기 가서 내릴 건데 저기서 내리기가 별로 안 좋다 그러면 강변 보이죠? 강변. 강변에 그냥 똑바로 이렇게 해서 내렸어.
그냥 강, 강변으로 내려요.
저 다리 보고 그냥 내리면 돼.
아 근데 LD는 다 충분히 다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학교
가서 가서 강변에서 똑바로 내려도 돼.
다 내려도 돼.
저, 저 굳이 저길 내릴 필요가 없어.
여기 다 가, 가지 마세요.
어? 거기 거기 가면 어차피 뭐 정밀 착륙하려고 하는데 거긴 뺑 돌아가서 저 전기줄도 있고 덤불이고 하니까 그냥 이쪽에서
덮으리니까 어. 예, 그냥 저게 돼요.
예, 예, 예.
저 다리를 보고 내리면 된다고.
예, 저 그냥 쭉 들어가. 여기가 원래 1착륙장이에요. 본. 요 밑에가.
요 밑에가 원래 착륙장인데 요 음.
1, 저기가 2, 그 다음에 이제 3, 이제 이렇게 되니까 그냥 강가로 그냥 아무 데나 내리시면 돼.
바람이 이렇게는 안 들어와 오늘은 저기서 이렇게 들어온다.
부담 갖지 마세요.
그냥 지금 저 앞에 보면 넓은 데 있죠.
예, 예. 여기 넓은.
예. 다리에서 이렇게 앞으로 그냥 쭉 넓은 데.
예.
보수부지 얘기하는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여기.
예.
그냥 최준아님은 거길 내려.
저기 뭐, 저기 축구장 뭐 두세 개 놓은 거만한 데 있잖아. 거기가 얘기하는 거예요. 예.
거기.
그냥 가까 옆에
최준아님 거기를 내려. 거기서 요렇게 요렇게 왔다 갔다 하다
그쪽으로 그냥.
다리 뛸까봐요.
그냥 똑바로 가면 돼. 어?
다리 뛸까봐.
괜히 저기 거기 거기도 아까 보니까 막 울퉁불퉁 하더만.
동안더라.
최준아님 거기야. 네. 오래됐어요. 그게 나온 지 얼마.
아니, 뭐, 저, 자유경한 사람도 없네.
아니.
내려가야 되겠네.
아니 뭐 편하게 그냥 저거만 하시면 돼요. 근데 밑에 신경을 쓰지 말라고 뮤지컬 내면 되고 번호 부르면 들어가는 거고 안 부르면 자유비행이라고 내가 해주면은 편안하게 그냥 가시면 되는 거고.
밖에 못하냐?
집합해. 좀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오늘 확보한 전화번호 가지고 제가 그 네이버 폼 설문조사를 좀 보내드릴게요. 그러면은 뭐 아니 아니 그 이제 활공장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어떤 개선사항 뭐 이런 많은 문항은 아니고 그거 좀 보내드리면 그거 가지고 또 설문 결과 해서
수신 거부, 수신 거부.
아, 들어가. 아, 너 네 걸로 찍어.
만족도 평가 뭐 이런 거 해야 되니까 그러면은 예 이제 하죠.
어. 내가 들어가. 어.